아, 스타일리스트예요?
어, 이거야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영상대에 붙은 배우다 칠 기 조하영입니다. 끝나면 정말 행복하고 날아갈 것 같고 모든 걸 다 얻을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았는데 막상 끝나니까 너무 아쉬웠고 끝난 건지 안 끝난 건지 이도 저도 아닌 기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없었고 힘들었던 적은 저 자신을 되게 못 믿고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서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잡생각이 많아서 생각을 당장 멈추고 몸을 움직이는 게 나름의 극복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금도 엄청 잘하고 있으니까 확신을 갖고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연기를 처음 시작한 곳이 배우다여서 행복했고 집보다 더 오래 있어서 집 같은 곳 같습니다.
다음! 넥스트.